안녕하세요. 오늘은 겨울에도 잘 크는 다육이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그 첫 번째 다육이는 제가 아주 오랫동안 키우고 있는 다육이고요. 지금 영상에 보이는 다육이는 잎꽂이로 태어난 그런 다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 뒤쪽에 있는 천대전송에서 어, 분리되면서 새로 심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요. 지금 천대전송 같은 경우는 분갈이를 해서 이렇게 어, 초록빛 얼굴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서서히 오렌지빛 얼굴로 어, 변해가려고 준비 중인 그런 단계고요. 지금 영상에 보이는 그 천대전송 같은 경우는 오렌지빛 단풍으로 이렇게 곱게 물들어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이 천대전송 같은 경우는 워낙 성장이 빠르고 우선 잎꽂이가 잘 되는, 그리고 강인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사무실이나 집에서 키우기가 아주 좋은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천대전송 철화 같은 경우는 아, 성장이 더 빠릅니다. 지금 이거, 이 지금 영상에 보이는 천대전송 같은 경우는 정상적인 얼굴로 나와서 이런 모습을 하고 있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천대전송 철화 같은 경우는 생장점이 없어지면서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 이런 부분도 아마 지금 보이는 이렇게 정상적인 얼굴로 돌아올 겁니다. 자구 같은 경우는 참 오랜 시간 동안 어, 하나밖에 안 나왔습니다. 줄기를 보시면 잎꽂이를 언제 했는지가 가늠이 될 정도로 나이가 많이 먹은 그런 다육이고요. 물을 좋아하는 다육이고 물을, 어, 물이 필요할 때는 항상 이 잎이 살짝 이 안쪽에 보시면 주름이 져 있죠. 이렇게 표현을 잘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키울 때 정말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는 품종이기 때문에 가-, 다육이 가격이 약간 부담스럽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격이 저렴한 천대전송을 구입해서 구입, 구입해서 키우는 것도 나름 괜찮습니다. 대형종에서 소형종까지 두루두루 키울 수 있는 품종이고요. 분갈이 같은 경우는 일 년에 한 번 정도만 해주는 게 단풍을 예쁘게 볼 수 있는 비결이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이 천대전송 같은 경우는 잎꽂이가 아주 잘 되기 때문에 분갈이 할 때 이 가장자리 지금 쭈글쭈글한 그런 이 잎을 떼서 잎꽂이를 하는 게 아니라 통통한 얼굴을 가지고 있는 그 잎을 떼 가지고 분갈이를 해주는 게 좋고요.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 모습은, 어, 초록빛 얼굴이 강하지만, 음, 뿌리가 서서히 멈춰가는 그런 수면기에 들어갈 때는 이렇게 오렌지빛으로 단풍이 들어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품종 같은 경우는 블루엘프라는 품종이고요. 지금 이 블루엘프 같은 경우도 지금 이 블루엘프에서 분리를 해서 제가 따로 심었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 블루엘프는 아주 대형으로 성장을 하고 있고, 그때도 잘랐는데도 또 자구가 나오면서 빼곡하게 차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대형종으로 키우기보다는 이 소형으로 이렇게 아기자기한 화분에 심어 가지고, 어, 작게 키우는 게 더 붉은빛 얼굴을 빨리 볼 수 있으면서 더 건강하게 안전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이라는 말씀을 우선 드리고 싶고요. 이 블루엘프 같은 경우는 어, 물이 부족하면 공중뿌리가 아주 잘 나오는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어, 물 주기가 좀, 어, 가늠하기가 쉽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공중뿌리가 살짝 보인다라고 할 때 물을 주는 것도 괜찮고요. 어, 그게 좀, 어, 나는 성장을 시키면서 좀 키우고 싶다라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블루엘프 같은 경우는 항상 이 끝을 봐가지고 잎 끝이 말라간다 라고 생각을 하실 때 물을 주는 게 좋고요. 가장 좋은 거는 손으로 만져서, 어, 단단하지 않, 단단하지 못하다 라고 느낄 때, 어, 물을 주는 게 가장 좋고요. 이 블루엘프는 물을 아주 좋아하는 품종입니다. 그러나 여름에 좀 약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가지고 많은 분들이 여름에 많이 떠나 보내는데, 어, 강한 직광보다는 반그늘에서 키운다 그러면 그 무름병으로부터 어느 정도, 어, 보호를 할 수 있으면서 건강하게 또 키울 수 있기 때문에 여름만 좀, 어, 못, 웃자라면서 못 나진다 라고 생각하시고 이 그늘에 두고 키운다 그러면 또 어렵지 않게 성장을 시킬 수 있습니다. 이 블루엘프는 가을 이후부터 십일월 이후부터 단풍이 들어가는데 단풍이 들기까지 한 이 년 정도 걸립니다. 음, 바로 심어 가지고는 이 단풍이 들지는 않고요. 한 일 년 이상, 어, 나이가 들어야지만 단풍이 드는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잎끝이 동글동글 해가지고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잎꽂이가 아주 잘 되는 품종이고 가격이 아주 저렴한 품종이기 때문에 다육이를 처음 키우는 분들이나 아니면, 어, 사무실이나 베란다에서, 어, 특히 겨울에, 어, 조금 키우면서 예쁜 모습을 보고 싶다 그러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아까 보여드렸던 천대전송과 같이 구입을 해서 세트로 구입해 가지고 키운다 그러면 겨울에도 성장을 시키면서 예쁜 색감을 볼 수 있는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깍지벌레가 좀 잘 찾아오는데 깍지벌레가 찾아와도 잘 죽지 않기 때문에 너무, 음, 걱정을 할 필요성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가격이 아주 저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풍성한 얼굴을 가지고 있는 그런, 어, 군생도 한 만 원 정도만 줘도 아주 이 지금보다도 더 큰 그런 얼굴을 가지고 있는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꼭 이 영상을 보면서 어, 예쁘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한번 구입해서 키워보는 것도 괜찮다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이 겨울에는 다육이가 예뻐지는 계절입니다. 그래서 화분 같은 데 가가지고 화분을 구입할 텐데요. 구입할 때는 이 분갈이를 하지 말고 그대로 화분을 가져와 가지고 그대로 겨울을 보내는 게 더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 품종은 뭐냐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후레뉴입니다. 제가 아주 정말 좋아하는, 아마 다육이를 키우면서 후레뉴만큼, 어, 이렇게 동글동글하면서, 어, 이 잎이 짧은 식물 중에 이렇게 예쁜, 예쁜 품종을 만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서서히 오렌지빛으로 단풍이 들어가는 아주 매력적인 품종이고요. 여름에도 강하고 겨울에도 강하고 정말 어디 하나도 빼놓을 게 없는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고요. 예전에는 중국 분들이 가장 많이 구입, 구매를 해가지고 갔었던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후레뉴 같은 경우는 어, 단풍이 들기까지가 좀 시간이 걸리는 품종이고요. 지금 성장하고 있는 얼굴을 보이고 있는 후레뉴 같은 경우는 이런 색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어가면 이런 색감으로 서서히 변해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 후레뉴는 나이가 들면 물을 많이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물을 많이 주지 않아도 잘 자라는데 좀 단점이 있는 건 뭐냐면 잎이 작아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잎, 잎 수가 많이 줄기 때문에 이 후레뉴는 처음에는 성장을 시키면서 키우는 게, 어, 나중을 위해서 더 좋고요. 이 어느 정도 크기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때부터 물을 굶기면서 예쁜 색감, 모양을 만들어가는 게 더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후레뉴 또한 깍지벌레가 잘 찾아오는 그런 품종인데 블루엘프만큼, 어, 이 강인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잘 죽지 않습니다. 이, 이런 동글동글한 품종들 같은 경우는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건강하게 아주 튼튼하게 성장을 하는 그런 품종들이기 때문에 깍지벌레가 찾아온다 그래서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고요. 겨울에 만약에 생겼다 그러면, 어, 면봉 같은 걸로 닦아 가지고 음, 제거를 해주는 게 좋고요. 만약에 그, 그게 안 된다 그러면 약을 뿌려 가지고 제거를 해주는 게 좋은데 이 겨울철 같은 경우는 약을 치는 것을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기온이 높을 때는 약을 쳐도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뿌리가 멈춰 있을 때 약을 많이 치는 경우 그것도 수분이기 때문에 과습으로 인해서 얘네들이, 어, 뿌리가 썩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겨울에도 잘 자라는 다육이 세 가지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더 많은 품종들이 있는데, 어, 너무 많이 소개를 해드리면 질릴 것 같아 가지고 하나하나 이렇게 나눠서, 어, 어, 초보분들이나 아니면 식물을 좋아하는 분들, 특히 겨울에 베란다에서 예쁘게 키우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나름 소개를 좀 해볼까 합니다. 다음에는 이 제가 좋아하는 패라독스부터 블루엘프까지 어떻게 키워야 되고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는데요. 겨울이라서 참 다육이들이 예뻐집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 지-, 지난주보다도 더 예뻐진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제는 좀 파스텔 느낌의 색감을 많이들 보여주는데 올해는 분갈이를 많이 해가지고 예전만큼은 좀, 어, 작년만큼은 좀 덜한 것 같지만 뭐 이, 이 모양 모양 하나가 다 건강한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나름 올해 올 가을은 분갈이를 잘해줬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